그러면 하나의 주제, 하나의 내용, 하나의 해석, 하나의 목적, 하나의 결론을 우리가 어떻게 내려야 되느냐라고 할 때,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을 보여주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은 성부 하나님을 보여주고, 사복음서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성자 하나님을 보여주고, 사도행전에서부터 계시록까지는 성령 하나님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의 주제로 나아가는 출발이라는 겁니다. 논리적 통일성 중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의심되는 것은 진리가 될 수 없다라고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진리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묻게 된다면 우리는 이 진리 찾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과 인간이 만남의 조건을 봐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났을 때 인간이 신이 되든가 인간이 죽음이 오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서 인간이 죽으면 어떻게 되냐 이 말이에요. 범신론, 그리고 이것은 양태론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진리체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범신론과 양태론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이 내용이 전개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범신론과 양태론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이 세 분 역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 분 역사. 어떻게 필요해요? 하늘에서의 하나님, 땅에서의 하나님, 그리고 인간 마음속, 인간 몸속에서의 인간 몸속에서의 하나님. 세 분이 계셔야만이 양태론이나 범신론을 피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에서의 하나님을 우리는 바로 성부 하나님이라고 하고, 이 땅에서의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이라고 하고, 그리고 인간 마음속에서 계시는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이라. 그래야만이 양태론을 피해가며 범신론을 이겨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세 분의 역사가 왜 필요하느냐?